어, 근데 그 끈을 묶고 이렇게 돌아다닐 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불편했었어요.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를 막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처음에는 너무 많이 불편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나중에 하루가 지나고 끈을 풀 때 되니까 아, 이 끈의 의미가 뭔 줄 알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많이 불편하고 어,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그 바로가 같이 따라주지 않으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좀 많이 불편했었는데 아, 이 끈의 의미가 나중에는 서로서로 알겠더라고요. 제가 이걸 이렇게 가면 바로가 따라와주고 바로가 어딜 가면 뭐 물어보지도 않고 제가 따라가지고 그러면서 많이 예, 조금 더 이 마음적으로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. 예, 재밌었어요.
아, 네, 인터뷰를 아마 나중에 보게 될 바로 씨도 굉장히 고마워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요.
누가 이렇게 상남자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누나도 상남자세요.
감사합니다.
되게. <laughs> 그렇지. 누나도 아, 그러니까 처음에 그 처음에는 누나가 이렇게 여배우시고 이래서 아, 불, 많이 불편하시겠구나 그랬, 그랬었는데 그냥 하루 정도 지나고 이제 화장실 가는 거나 뭐 이렇게 당당하게 삽 들고 이렇게 화장실 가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누나도 되게 많이 편해지고 이래서 예, 좋았던 것 같아요. 형처럼. 예.
그래요. 자, 요 대답도 좋은데요. 이렇게 하시죠. 왜냐하면 우리 그 여배우의 소중한 인격도 있기 때문에 아름다웠던 모습이 혹시 있으셨는지 촬영하시면서
아, 누나가 아 누나 아 누나 되게 거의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? 패션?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항상 패션이나 이런 것들이 누나 되게 이쁘게 옷도 잘 입으시고 뭐 이렇게 네. 정글에서 아 모르겠어요.
수영하는 모습이나 뭐 수영하는 모습이라던가.
<laughs> 아 누나가 그러니까 원래 그런 데서는 그렇잖아요. 그런 데서는 정글에서는 뭐 이렇게 열심히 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이뻐 보이는 거니까 아마 방송 보시면 예, 그런 모습들이 누나한테 이뻐 보일 것 같아요. 되게 열심히 하시고 형 저희는 뭐 이렇게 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진짜로 되게 편하게 저희를 잘 해주셨거든요. 일도 옆에서 잘 도와주시고 근데 그런 모습이 되게 그게 이뻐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열심히 하는 모습이 더 이뻐 보였다. 원래도 예쁘신데.
네.
알겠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일단 <laughs> 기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좋고 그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되게 불쌍해 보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케어해주고 싶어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누나분들이. 그래서 근데 정글의 법칙을 보시면 그래도 그래도 제가 또 남자다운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누나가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남자라는 표현을 이제 누나가 이제 처음 해주신 여자분이시거든요. <laughs> 저한테. 그래서 아마 그래도 정글의 법칙 보시면 그래도 예, 누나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지 않을까 예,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역시 이번에도 겸손한 우리 호준 씨 말씀 잘 들었습니다.